네, 안녕하세요. 잼나큐브입니다. 오늘은 제가 <coughs> 죄송합니다. <clears throat> 이 미러 큐브 공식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미러 큐브는 뭐 삼사삼 큐브랑 거의 똑같은 큐브입니다. 근데 이 미러 큐브는 어떠냐면 이렇게 이 모양이 이렇게 바뀝니다. 모양이 바뀌어서 삼삼 큐브보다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 삼사 공식은 따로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왜냐하면 이 삼사삼 큐브 공식이랑 똑같기 때문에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. 그러면 섞겠습니다. 아, 섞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섞고 왔습니다. 아주 모양이 이상하게 변했죠? 자, 그럼 지금부터 공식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일 모양이 길 것 같은 그런 도형을 찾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여기가 제일 길 것 같네요. 여기가 길 것 같으면 긴 조각을 찾아 이렇게 십자가를 완성해줍니다. 저는 이렇게 기역자를 완성했고요. 지금 그다음에 아, 이거 아니네요. 어디 갔죠? 어, 여기 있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하고 또 어, 여기 있, 요거 같아요. 네, 저는 십자가를 다 완성했습니다. 자, 십자가 같지도 않죠? 뭐 망치 모양 같다고 해야 되나. 그 다음에는 똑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미러 큐브는 삼성 큐브를 다 마스터하고 오시길 바랍니다. 자, 그리고 어, 이렇게 찾았네요. 이렇게 두 개가 이렇게 맞게 되죠? 근데 이게 두 개는 모양이 안 맞죠? 그러면 안 맞는 모양을 보고 삼성 큐브 이 단계 공식을 쓰면 됩니다. 쓰시면 이렇게 다 맞게 되고요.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좀 상황 판단이 필요한데, 모두들 이렇게 맞는 상태에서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맞습니다. 이렇게 면이 맞는 상태에서 맞을 것 같으면 이렇게 하면 절대로 안 맞습니다. 면이 안 맞음, 안 맞는 면에서 한번 공식을 써야 됩니다. 이렇게 쓰시면 기역자가 완성되죠. 그 다음에 또 찾습니다. 네, 여기 있네요. 이게 맞을까요? 맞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여기 있죠? 여기 안 맞은 면을 해서 이렇게 맞게 하고, 또 마지막은 요거 같은데 맞습니다. 자, 맞고요.
자, 그리고 삼 단계는 오늘은 삼, 사 단계까지, 삼 단계 있고요. 사 단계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를 여기랑 맞아야 돼요. 요거랑 요거랑 맞아야 돼요. 이렇게, 이렇게 거꾸로 이렇게 세로로 돼 있어도 여기랑 맞아야 돼요. 이게, 이거의 굵기가 딱 맞아야지 됩니다. 그러면 한번 공식 써보겠습니다. 그냥 똑같습니다. 자, 이렇게 맞고요. 어, 근데 없어요. 그러면 이거를 이렇게 공식을 한번 써서, 죄송합니다. 잘 안 보이시죠? 제가 휴대폰, 아니, 카메라 거치대를 새로 만들어서. 자, 그리고 또 여기가 맞으니, 이렇게 이렇게 맞으니 굵기가. 자, 여기 또 또 맞았습니다. 또, 어, 근데 요거를 넣어야 되는데 안 맞아요. 그러면 다시 공식을 두 번 쓰시면, 아, 세 번 써야 되는군요. 쓰시면 끝납니다. 이렇게. 자, 이제 형태를 갖고 갖춰가고 있죠. 자, 그러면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